바로 국회기록원법입니다. 사실 이 국회기록원법은 예전부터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기록이 남지 않고 다 날아가 버리면 나중에 찾기도 힘들고 국민들에게도 여러 가지 좀 불편함이 초래되기 때문에 잘 남겨놓자, 이런 고민들은 계속 있었는데요.
음.
이번에 법안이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국회기록원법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가요?
네, 올해 칠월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기록원법 제정 의견을 국회 운영위원회에 제출을 했고요. 국회 운영개선소위원회 또 국회 운영위원회의 면밀한 검토를 거쳤어요. 그 다음에 이 국회기록원 법안이 위원회의 안으로 제안된 겁니다.
그럼 이 국회기록원법 어떤 내용들이 주로 담겨 있나요?
네, 가장 중요한 건 국회기록원을 신설한다, 새로이 만든다, 아, 이런 내용이겠죠.
음.
국회 소속 독립기관으로 만든다는 건데요. 그리고 또 국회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기록들 다 수집을 해서 보존을 하고 그리고 요청을 받으면 제공하는 업무까지 담당하게 됩니다. 위원회가 요구하거나 아니면 국회의원이 요구를 하면 자동적으로 제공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인정되고요. 또한 굉장히 중요한 기록들이 제공되는 거잖아요. 이러한 공개를 위한 절차도 잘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네. 국회의 모든 논의와 결정이 기록으로 남겨지고 또 국민에게 공개된다면 그만큼 의정활동의 투명성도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이 국회 기록원은요, 단순히 문서를 받아서 보관하는 보관소의 역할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국민이 국회를 종합적으로 잘 감시할 수 있는 중요한 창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